안녕하세요. 저는 5살 예콩이에요. 안녕하세요. 우와, 엄청 빠르다. 아니, 뭐 눌렀어? 우와! 이거 다 내 거야.
예콩아, 이게 Making 단계로 새로 나온 신기한 수학나라 교구야. 우리 이걸로 놀이공원 만들어 볼까?
응, 좋아. 우와, 내 얼굴보다 커. 우와, 내 얼굴보다 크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이렇게 색고리를 연결하면은 그네를 만들 수 있어.
하나, 둘, 셋, 세 개. 아빠 얘 해. 아빠 얘.
봐봐, 그네.
와, 내 탈래.
수학나라로 만드니까 재밌지?
어. 내가 이거 놀이공원 만드니까 수영공원 성공. 짧은 그네랑 긴 그네랑 이거 얘 거, 이거 아빠 거.
아빠도 탈래.
아빠도?
아빠는 짧은 그네.
내가 짧은 그네 얘
빨간색은 몇 개 있어? 넓은 동물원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수학나라 놀이공원 오늘 어땠어?
재밌었어.
내일 또 할까?
어.